안녕하세요. 눔코리아 건강관리 코치 김현입니다. 이번 시간 배워볼 동작은 슈퍼맨 동작입니다. 슈퍼맨 동작의 공략 부위는 척추 기립근과 등 전체입니다. 자, 그럼 슈퍼맨을 직접 해볼까요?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 팔과 다리를 뻗어줍니다. 다리와 상체를 동시에 올리는 동작을 동시에 실시하며 상체를 들어 올리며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깁니다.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 운동을 수행하며 호흡은 이와 같이 수축 최고 정점에서 호흡을 내뱉고 내려올 때 호흡을 들이마십니다. 운동의 리듬은 수축 시 빠르게, 이완 시 천천히 내려오며 운동을 진행합니다. 슈퍼맨 운동 시 반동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이완 시 빠르게 바닥에 쿵 하고 내려놓지 않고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과도하게 허리를 들어 올리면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안전한 슈퍼맨 자세를 위한 스트레칭과 슈퍼맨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켄지 스트레칭 준비해 주시고요. 그대로 올려서 천장 바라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린 상태에서 바로 슈퍼맨 자세 준비해 주시고요. 자, 반복할게요. 하나, 들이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리시고요. 이와 같은 동작을 총 사 회 반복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관리 코치 김현입니다.